고마운 것은 이 늙은 사람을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말씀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주님 앞에 감사하고 여러분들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나이가 벌써 83이 됐습니다. 고려 원종 때 신하였던 역동 선생의 시조를 한 수 제가 읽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늙기 서러운 줄 모르고 내가 늙었는가. 녹양 춘삼을 잡아매둘 양이면 삼강이 덧없어 세월이 절로 난다. 이게 녹양 춘삼월이라는 말은 버드나무 3월달이 되면 버드나무가 싹이 나고 잎이 나기 때문에 녹양춘삼을 잡아매둘 양이면 삼강이 덧없어. 삼강이란 말은 삼강오륜 중에 그 삼강, 삼강이 덧없어 세월이 절로 난다. 내 청춘 누굴 주고 네 백발을 가져온고 오고 가는 길을 알았던들 막을 것을 알고도 못 막으니 이를 서러워하노라. 그렇죠. 세상에는 늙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러나 이것을 아무리 막으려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한 손에 가시 잡고 한 손에 막대 쥐고 늙는 길 가시로 막고 오는 백발 막대로 치려더니 백발이 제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이렇게 못 막는다. 참 그 마음에 늙을수록 마음에 촉촉이 젖어드는 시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발표했습니다. 이 유행가지만은 유행가 같은 노래지만은 노래 한 자리 하고 내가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목은 가는 세월. 아시죠? 누구 노래예요?
예? 가수 서유석 씨가 부른 노래입니다. 가는 세월 그 누구라 잡을 수가 있나요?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들도 변했구려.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삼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내 몸이 흙이 돼도 내 영혼은 영원하리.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삼천초목 다 바뀌어도 이내 몸은 흙이 돼도 내 영혼은 영원하리. 이내 몸은 흙이 돼도 내 영혼은 영원하리. 예. <laughs> 이거 박수.